필요가 있습니다.
자, 먼저 수비에 나서는 메이엠이고요. 메이엠은 정말 이 메타를 기다려왔을 거예요. 사야의 위도, 브리기테가 아니라 위도가 나올 수 있는 이 메타를 기다렸을 텐데 생각보다 달라요. 예전에 정말 투스나끼리의 피지컬 싸움이었다면 요즘은 메이에 호그 들어가고 뭐 에임 싸움과 센스 싸움 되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 겐지 쓰는 팀들도 많아서 겐지 대처도 잘 돼야 되거든요.
네.
아, 밴쿠버는 겐지 몰아주기로 나서고 있고, 결국 겐지를 빠르게 잡아내주지 않으면 용검은 결국 돌고 나노가 오!
오! 야, 저걸 살려요?
아, 자요 범퍼 꼼짝마 그랩. 자, 근데 방어가 키고 아,
<laughs> 네, 걸어서 살아 돌아왔고. 자, 이번 꼼짝마!
자, 오! 날라갔어요.
예, 우측으로 날아가면서 연결이 안 됐고.
아, 잘 끌었어요.
야, 잘 뽑았네요.
그러니까 메이가 없으면 꼼짝마 그랩 싸움에서 메이엠이 크게 밀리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실 빅벽에 의해서 말렸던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요.
네, 이번에 학살이 튕겨내기로 한번 막아줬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위도우 킬이 나올 때가 됐는데요.
아, 학살 선수가 어쨌든 용검을 모아내는 턴이 밴쿠버한테 최고의 공격 기회가 될 텐데, 아, 서로 일단 꼼짝마 그랩은 실패했어요.
자,
아, 비큐비. 자, 지금 우측에서 보이지 않는 스나 싸움이 지금 치열해요.
그렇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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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여기 여기 여기. 옵저버도 어, 어디지 하다가 지금 봤어요.
네. <laughs> 자, 일단은 잘 막아내고 있는 메이엠입니다.
네. 자, 나노용검 턴을 많이 늦추기도 했고, 네, 꼼짝마 그랩으로 이득 본 거 크죠.
아우.
자, 이번 턴이 핵심인데, 자, 이번에 오는 나노용검 게다가 공버프. 사야, 비큐비, 바이렘, 레이는 칼질 한 방에 사라져요.
그렇습니다.
이거를 끌던가 아니면은 정말 검 뽑을 때 잡던가 혹은 재우던가 이런 게 돼야 되거든요.
자, 물론 쉽진 않아요. 이 어떤 턴을 위해서 밴쿠버는 조합을 만들어 온 거고, 이렇게. 자, 과연 어떤 수비요!
오! 최고의 그림은 상대가 준비 자세일 때 때리는 거죠.
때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출발하기 직전에 막는 게 최고인데.
그렇죠. 변신하기 직전에 때려야죠. 아, 근데 지금 어쨌든 부활이 있어서 조금 시간이 늦어졌을 뿐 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도 범퍼 아파요?
네. 학살 기다리고 있어요. 초강증복이 끝나면 내가 간다.
아, 또 한 번 준비 자세에서.
아, 아 준비 자세 때 맞는 게 원래 제일 아파요.
네.
선수들도 지금 지금 라펠 선수 위치 보면은 학살 위치 보고 어, 자, 갑니다.
어?
꼼짝마 연계.
자, 한 명, 두 명, 그리고 여기 조금 짧았지만 마무리 다 됩니다.
어, 네, 후렉이 마무리해줬고.
네.
아, 이게 지금 메이엠은 약간의 어떻게 보면 방심해서 설마 여기서 쓰겠어?
네.
정리하려고 다 앞으로 뭉쳐있다가 근데 바이렘의 간 게 너무 컸어요. 그 꼼짝마 그랩, 꼼짝마 이제 어떻게 보면 나노 용검에 바이렘이 안 잡혔으면 추가 피해를 어쩌면 막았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수면총으로.
그렇습니다.
자, 결국에는 어렵게 일 점을 가져갔어요. 근데 사실 여기서 이 점으로 가는 길이 위도우 싸움이 이제 극대화되는 구간인데 아직 사야는 좀 잠잠해요.
근데 여기가 일 점보다는 제가 봤을 때 겐지가 돌 때가 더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저 한 방이 나와야 됩니다.
네. 자, 비큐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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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뒤통수를 그냥
자, 근데 그 사이에 앞쪽은 갔어요. 아, 네.
아니 여기 이렇게 되면 걸렸죠?
아, 학살 선수도 메르시 붙어서 오는 거라서.
자, 튕겨내기 끝나면 네,
어, 근데 침착해요. 이쪽도 메르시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화물은 지금 가고 있다는 거 어쨌든.
앞뒤로 지금 왜 쏘고 있는데 킬을 못 올리니까
어, 레인. 아, 결국 근데 한조가 킬 내려면 메르시가 달려있는 겐지 상대로 머리를 맞춰야 돼서 아, 결국 다 정리가 되네요.
아, 해결사 짜누. 예, 또 측면에 방주인이 또 바뀌었네요.
아, 쭉쭉 들어가요. 이 점 바로 통과하고. 근데 이 점에서 사실 메이엠이 정말 스나들이 킬을 정말 잘 냈어야 됐는데 그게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고, 문제는 이제 두 번째 경유지 통과하고 삼 점, 세 번째 경유지까지 갔는데 나노 용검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짜누가 그냥 돌아서 정리가 된 거라서 자, 나노용검 한 턴 내주고 나면 결국에 뭐 일 점을 먹는 데 오래 걸렸지만 굉장히 빠른 시간에 당도할 수 있어요.
네. 자, 이 나노 용검 재워야 돼요. 정말 재우는 것밖에 없어요. 어, 꼼짝마 용의 일격! 하지만 버텼고, 와!
자, 갑니다! 삼 검! 사 검! 아,
근데 물론 이제 꼼짝마에 묶이긴 했는데 너무 뭉쳐있는 거 아닌가요?
진짜? 아,
무슨 꼼짝마 나노 용검 썼다 하면은 일단 최소한 네 명이 뭉탱이로.
근데 미안해, 쪼쪼부가 못 잡아서.
네.
바로 리플레이. 여기요, 여기. 방 안에 모여있다가 용의 일격 빠진 거 보자마자 용검 들어가서 한 명에 그냥 한 번에 삼 검 그냥.
어? 정말 이거는 학살 왼쪽에 슬라임, 우측에 범퍼가 거의 숟가락하고 포크 들고 떠먹여줬죠.
네.
예. 너는 작, 아, 후렉 자요.
짜누 보세요, 오늘.
네, 힐 밴까지 들어가 잡았고, 자, 슬라임 친구 없죠?
네.
자, 본인도 엔딩을 직감한 블라스터였어요. 성하는 거 아니면은 제가 봤을 때 삼 점까지 가는 건 불가능하거든요.
네. 결국에는 뭐 마, 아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위도가 킬을 한번 내도 메르시가 또 부활을 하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는 안 돼요. 뭐 한 번에 뭐 이 킬, 삼 킬 연달아 뭐 헤드샷 때리는 거 아닌 이상은.
그리고 꼼짝마 나노 용검을 좀 피해야 돼요. 지금 너무 일단 썼다 하면은 이백짜리 영웅 중에 한 명은 꼼짝마 나노 용검 잡히고 시작하다 보니까 질풍참 초기화돼서 줄줄이 잡히고, 재우거나 그 용검을 뭐 방밀 맞추거나 불상치를 버티거나 이런 장면도 하나도 안 나왔고 지금까지.
음. 그렇죠.
어, 어.
자,
아, 너무, 너무 자신감이 넘쳤죠?
그렇죠.
예. 아, 순식간에 짝꿍이 없었죠. 그래 부활하고.
어, 근데 부활하고 브레이크일 때 레인.
아, 후렉 선수가 잘 돌았죠?
아, 측면에서
어휴, 체력도 없는데 아, 다들 자신감이 넘쳐요.
어, 살았어요. 어느새 용검이 왔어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이게 겐지가 생각보다 용검이 빨리 돌 수밖에 없는 조합이에요. 본인을 확실하게 잡을 만한 카드가 스나들밖에 없는데 학살 선수가 진입각이 좋다 보니까 보통 스나들이 못 볼 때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또 위도우는 위도우를 또 의식을 해야 되다 보니까 아, 좀 시간 많이 끌릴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이렇게 되면 이번 턴에 또 나노 용검 맞을 거고 그걸 못 재우면은 이 분 아래로 떨어지면서 시간이 끌리는데
한 번은 누군가 슈퍼 플레이가 좀 나와야 되는데 자, 겐지가 너무 편하네요 오늘.
네, 저게 나와야 돼요. 자, 위치 다 보여주고 자, 지금 후렉이 숟가락 떠줬어요. 자, 이제 위로 그백 나노 강화제.
자, 달라! 나노 용검 재웠는데.
아, 자, 이번에 재웠어요. 드디어 한번 재웠는데 비큐비가 꼼짝마에 끌려가서 잡힌 상황이라.
네.
자, 그래도 학살 선수 마무리해주고 슬라임.
자, 어, 자, 중요할 때마다 양질의 킬이 일단 나오고 있어요 후렉 쪽에서.
아, 근데 후렉. 자, 근데 사야도 살아있어서 봐야 돼. 저기서 올렸고.
슬라임.
자, 지금 겐지도 없고 로드호그도 없기 때문에 사야 선수가 좀 더 공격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죠. 아, 범퍼. 네.
자, 중요할 때 이건 그랩 좋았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보고 지금 그랩을 미리 하면서 들어간 걸 범퍼 선수가 반응할 수 없었고, 아, 잘 줘. 드디어 이런 장면이 한번 나오네요.
네. 이것도 못 지웠으면 또 이검 삼검 됐을 거예요.
네. 어이, 어이, 어이. 아, 잘 지었어요.
아, 잘 지었네요.
아, 진짜 잘 지었어요. 물론 본인은 이제 이러고 끌리긴 했지만 저런 장면이 나와야 밴쿠버의 저조합을 공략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일단 후렉은 부활, 힐 밴 맞았어요 지금 짜누.
아, 근데 이게 스나들이 사실 변수를 만들려면은 이백짜리 용들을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 예.
네.
어, 잘 끌었어요. 지금 본인들도 맞추기 힘드니까 거의 그냥 짠 선수 쪽으로 에임이 돌아가거든요. 약속이라도 하듯이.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아, 이쪽 진입 좋아요.
와! 자, 대제약이 있어서 믿고 들어간 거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교전이 길어지면 공버프를 받은 학살은 용검은 빨리 모을 수가 있죠.
어, 근데 지금 네, 범퍼 선수가 어쨌든 잡힌 이후에 한타기 때문에 시간은 최대한 못 끌어봤지만 결국 졌고.
자, 근데 메이엠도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나올 때 사야가 일 킬, 이 킬을 올려주면 결국 이 점 들어가는 거고 시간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자, 근데 밴쿠버도 지금 나노용검이 곧 모이기 때문에 한번 욕심 내볼만 하거든요. 근데 문제 위치를 다 보고 지금 대재앙도 있는 상황이라 그 최악의 순간에 저렇게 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오는 걸 저런 식으로 스나가 잘라주면 결국 시간 만들어집니다. 사 분 이십팔 초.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나노용검 한번 대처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 궁극기 턴 한 번을 어쨌든 본인들의 승리로 넘어가니까 궁이 안 모이는 턴에 메이엠이 자리 잡고 이기는 거고.
자, 범퍼가 결국 바꿨습니다.
자, 갑니다. 남은 시간이 한 번에 밀어내면 충분히 어, 시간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메이엠인데, 근데 나노용검에 한 번 막힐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윈디까지 지금 들어와서 수면총을 사실 지금 덮어줄 수 있단 말이에요. 빼줄 수도 있고.
그렇죠.
정말 학살 선수를 위해 모든 판이 다 깔려 있어요. 공버프가 없는 게 좀 아쉬울 수는 있겠지만 대신에 뭐 이속 켜줄 슬라임 선수가 있고요.
음.
네, 준비 자세 잡고 갑니다.
자, 윈스턴이 먼저 들어가서 어그로 끌어줬고 용의 일격 때문에 한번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사야가 두 명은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사야가 지금 잘 돌긴 했는데 아, 튕겨내기! 아!
아, 튕겨냈고 일 킬, 위쪽에 이 킬.
자, 더 이상 목표를 찾지 못했지만 이 킬 정도의 네, 진영이 다 망가졌기 때문에 이건 막을 수 있죠.
와. 네.
바이렘이 사실 나노용검 들어오면은 일단 거의 질풍참 이후에 재우거나 뽑을 때 재우는 거 아니면은 못 재워요. 그러다 보니까 보자마자 아이 컨택하면 수면총을 썼는데 그걸 또 튕겨내면서 무시를 해버렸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 알고 있었죠. 예, 학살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마니아 선수들은 대충 다 알아요. 아, 이쯤에 저 선수 정도면은 네, 쓰겠구나.
어, 쓰겠구나. 응.
아, 결국에 이 구간을 한번 막히고 이제 계속 다이브가 들어올 밴쿠버를 걷어내는 게 중요한데 또 조합 자체는 완벽한 조합 들고 나오고 있어요. 메이엠.
맞아요.
메이메크리에 바티스까지 넣으면서 돌진, 특히 윈디가 들어오기 좀 굉장히 까다로운 조합.
그렇죠. 그러니까 뭐 들어갔다가 못 나올 만한 그런 스턴 연계가 될 만한 그런 조합인데, 중요한 건 원시 분노가 이제 오기 때문에 한번 비빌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원시 분노 믿고 일단 진영 무너뜨려 들어갔습니다.
아, 자, 아, 잘 재웠어요. 근데 지금 밴쿠버도 사실 다이브를 해서 잡을 만한 인원이 마땅히 없으니까 무리하지 않고, 어, 이건 잡힐 수도 있겠는데, 어, 올렸어요.
자, 올렸고 잡았어요.
케어. 네. 그러니까 조합 자체가 불리한 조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밴쿠버가 무리 안 하고 나노 용검을 당기려고 했는데, 예, 학살 선수가
맞아요. 낙살이 용검 모으러 공격적으로 들어갔다 잘린 거라서.
네. 어, 이거 많이 잘리는데요. 자, 이거 문제가 뭐냐면 이제 궁이 다 돌아요, 메이엠이. 그래서 나노 용검이 온다고 하더라도 홀딩하기 전에 지금 팀원들 터질 수 있다는 거.
자, 자포 꼼짝마.
꼼짝 마자포. 하지만 걸린 세 명이 다 생존기가 있는 세 명이었고요. 자, 밀어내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노용검뿐이, 나노용검이 답인데요. 이걸 기다렸어요.
아! 네, 너무 불리했어요. 너무너무 불리한 상황이었고 궁이 나던 메이엠이 자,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후레!
어, 그래? 자, 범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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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텼어요.
자, 범퍼 마무리하러 지금 아, 비큐비 어, 잡으러 가다가
이걸 후레기 킬. 어우,
어, 우, 바이렘, 어이? 바이렘님?
예?
바이렘 선수. 예, 본인도 알아요. 아, 예.
지금
<laughs>
아, 이거 저를 기회였는데요. 후렉의 이 킬 때문에 결국 힘겨루게 밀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너무 후렉을 신경을 안 썼어요.
지금 너무 야, 일단 겐지만 막어.
예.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이런.
겐지 나노 겐지 잡고 나서 다들 포지션이 방심 그 자체.
네.
예. 위도우 위치 신경 안 쓰고 다 일단 정리하려고 지금 비큐비도 정말 저 오리사 잡아야지 이 생각하다 잡힌 거거든요.
아니, 위도우가 살아있는데 위도우를 아무도 안 봐요.
정말 근데 조합도 사실 겐지 하드 카운터용 조합이어서 예.
그러니까요.
자, 근데 최고의 기회를 놓쳤어요 결국에. 화물 끝까지 밀고 결국 준비 자세에서 용검 뽑다가 학살 선수 가고 마무리하면 돼. 나 또 다시
아, 사거리 싸움에서 안 돼요. 위도우를 막을 만한 영웅이 없어요 지금. 프레 프리디!
사야 이러면 제가 봤을 때 이거 위도우 들고 나와야죠.
아, 세 명!
아까 사실 한타 졌을 때 위도우 들었어야 됐는데 지금은 좀 늦었어요. 자, 이거 좋은 위치 자리 잡고 이거 화물 터치는 되나요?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팔 초 남은 상황. 아, 이제 위도우로 바꿨는데 늦었죠.
자, 결국 여기까지일 것 같죠.
발
시간이 없어요. 끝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